대차할 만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YKK 풍으로 디테일이라든지 퀄리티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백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세탁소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풍물시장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에는 진짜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옛날 골드폰 같은 추억에 깃든 인테리어 소품이라든지 빈티지 의류 쇼핑이라든지 아니면 맛집 탐방까지 모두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만큼 볼거리가 굉장히 많으니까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와, 여기 난 알아요 LP판이 있어요. 양준일, 리베카에서부터 비틀즈도 있고요. 진짜 옛날 LP를 찾으시는 분들은 서울 풍물시장에 오셔서 이 LP 가게 꼭 방문해보세요. 바버샵에 보이죠? 이렇게 이색적인, 여기는 약간 인테리어 용품으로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건데 이색적인 아이템들이 많아요. 여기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죠. 여기 나팔 축음기 같은 것도 되게 예쁘죠. 이런 장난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 옛날 생각나는 딱지 같은 것도 있어요. 프레시맨, 이런 카메라, 이런 시계도 4만원이면은 진짜 가격 괜찮은 것 같습니다. 레트로 열풍 때문에 옛날 선풍기 재출시되고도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옛날 신일 선풍기가 있어요. 특이하죠? 제가 서울 풍물시장 어떻게 하냐면, 제가 예전에 그 의류회사를 다닐 때 그 매장 인테리어라든지 소품을 찾을 때 서울 풍물시장은 반드시 와야 하는 시장이었거든요. 좀 독특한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인테리어 하시거나 디자이너라든지 VMD들은 여기는 필수로 와야 되는, 꼭 가봐야 할 만한 시장이었기 때문에 특이한 인테리어 소품 찾으시는 분들은 서울 풍물시장에 반드시 와보셔야 됩니다. 와, 여기는 자개 보석함이 있어요. 되게 예쁜데요? 양반집에 있어야 되는 물건이니까 이런 거는 하나씩 집에 놔둬도 되게 인테리어적으로도 좋고 좀 귀한 거 이런 거 보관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선물하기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박스까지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이런 주판. 자, 네, 하나요, 둘이요. 네, 얼마라고요? 아, 예, 387억이요. 감사합니다. 예쁜 소품 가게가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예쁜 조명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외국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런 에필팜도 있고요. 이런 타자기도 있고 이런 포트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판넬 같은 경우도 소품으로 쓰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서울 풍물시장에 오면은 한국적인 것도 있지만 이색적인 이런 앤틱 소품도 있다 보니까 꼭 와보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쁜 게 정말 많아요. 와, 이렇게 조선시대에나 볼 법한 이렇게 썰에 길마, 여물통 이런 게 있네요. 저는 2층으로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계단이 없어서 올라가기 좀 편합니다. 이렇게 라디오 방송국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라디오 방송국이 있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보니까 독특한 모자도 있어요. 카우보이 모자라고 하죠. 이런 모자도 있고 모자 쉐입 형태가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바이크도 있고 보니까 가죽 아우터들이 많이 있어요. 가죽 전문점인 것 같아요. 다양한 디자인의 자켓 종류가 많아서 약간 이런 겨울이니까 가죽 아우터라든지 가죽 자켓 찾으시는 분들이 오면은 좋을 것 같고, 특히 이런 포켓이 많은 유틸리티 스타일도 좀 찾기 조금 힘든 디자인이라 예쁜 것 같아요. 겨울이라 그런지 아우터에 눈이 많이 가네요. 이런 bomber 파카 같은 경우도 눈에 띄고 가죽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무스탕 제품도 있고 이런 자켓류도 있거든요. MA1 항공점퍼류도 있으니까 빈티지 아우터 아이템들 찾으시는 분들은 방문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백도 예쁜 것 같아요. 빈티지 쇼핑하면은 이런 가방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가죽인데 디자인이 조금 멋스러운 것 같아요. 바이크웨어 전문인가 봐요. 보물창고라는 매장인데 아우터가 되게 눈에 띄죠. 이런 가죽으로 된 제품들이 판매하고 있어요. 이런 바지들도 워크팬츠 같이 이런 느낌의 바지예요. 장갑류도 많이 있습니다. 가죽 조끼도 이렇게 있는데 자수나 와펜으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티셔츠 같은 경우도 이런 해골 스컬 프린트라든가 이 디테일이 있어서 힙스러운 스타일을 찾으시면은 여기 매장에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소품들이 많이 있네요. 이런 배지 같은 것도 있고 벨트들도 있어서 컨셉티브한 게 확실히 많이 있어요. 장갑류도 너무 예쁘죠.
짜잔! 여러분, 한번 제가 착용을 해봤는데요. 안에 안감이 있어서 그런가 되게 두툼하니 안전할 것 같은데, 디자인도 그냥 일반 패션 아우터로 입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스타일 찾으시는 분들이 한번 방문을 하시면은 get할 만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약간 이렇게 청바지에 그냥 캐주얼하게 입어도 그냥 데일리로 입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기능성 의류여가지고 이런 디테일 같은 것도 되게 탄탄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지퍼 같은 경우도 YKK 지퍼로 디테일이라든가 퀄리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약꿀차도 판매하고 있네요. 감기도 기침도 이렇게 꿀도 이렇게 있나 봐요. 여기 2층에 오면은 필수로 마셔줘야 되는 겁니다. 찾기도 되게 쉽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들어갔대요. 맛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요. 가격도 3,000원이에요. 약꿀차를 이렇게 샀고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굉장히 건강한 맛이에요, 여러분. 약간 한약 냄새도 살짝 나는데 마시기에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차처럼 가볍게 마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 70년대로 지금 왔고요. 여기 옛날 상점가 거리입니다. 여기는 지금 비디오 가게가 있고요. 여기 극장이 있어요, 여러분. 새로 지금 개봉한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가 있는데 지금 상영 중이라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게 미용실이 있어요. 나 지금 머리 잘라야 되는데 사장님이 화장실 갔나 봐요. 지금 잠꾸 어디 갔어요. 제가 음악을 좋아하잖아요. 저는 집에 가는 길에 항상 이 레코드 방에서 음악을 듣습니다. 음악을 들으니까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서양에서 건너온 전자 오락기라고 하는데 아주 돈 잡아먹는 귀신입니다. 이거 하다 보면은 집에 동전 남아도는 게 없어요. 제가 주로 즐겨하는 독서는 바로 만화입니다. 요즘 서양에서 건너온 이런 마블 시리즈가 있다는데 참 슈퍼 히어로가 나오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꽃보다 남자의 사랑 이야기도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나중에는 TV 시리즈로도 꼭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진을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 곳인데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예요. 김치. 옷도 이렇게 빌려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아랫집 아줌마가 운영하는 복덕방입니다. 여기 아줌마가 지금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가게를 잠깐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복덕방입니다. 네, 502호 월세가 안 들어왔다고요? 네, 직접 가서 받으세요. 친구랑 약속이 있으면은 다방에 주로 옵니다. 아, 예, 여기 쌍화탕 한 잔만 주세요. 서울 풍물시장에는 다양한 맛집이 푸드코트처럼 모여있는데요. 저는 오랜만에 지금 겨울에 먹는 콩국수. 콩국수가 여름 계절 메뉴라서 많이 없는데 여기서 만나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탕 종류도 많지만 겨울에 먹는 콩국수가 또 맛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콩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겨울에 먹으니까 더 좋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냉면, 콩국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맛있어요, 여러분.